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너무 큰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너무 큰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저에 대한 걱정, 비난, 우려, 그리고 큰 기대 잘 듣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나는 사면을 원했지 가석방을 원했던 사람은 아닙니다. 경제적 활동을 하는데 상당히 제, 저, 제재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 가석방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유감으로 생각합니다. 삼성이 어떤 회사입니까? 그 칠십여 년 동안 역경을 이기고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이 됐는데 총그룹 회장을 이렇게 구속을 시키고 경제활동을 못하게 하는 것이 과연 이 나라가 할 일인가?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. 그럼 지금이라도 이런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끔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기업인들을 탄압하지 말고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기업인들을 지원해주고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촛불 정부라고 자임하는 문재인 정부에서 칠 개월 만에 어, 가석방이 되는 결정에 대해서 어, 사실은 받아들일 수 없고, 어, 그리고 이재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실은 어, 삼성의 부회장으로서 어, 사실은 삼성이 지금까지 쌓아온 어, 자산, 자본들이 노동자를 착취해서 얻어온 자본들이고, 그렇게 착취한 자본들로 어, 사실은 이렇게 가석방까지 이어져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재벌 특혜라고 생각을 하고, 그 재벌 특혜에 대해서 어, 받아들일 수 없고 벌을 받을 부분들을 벌을 받고 어, 출소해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촛불정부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실망감이 기존의 어, 청년들의 마음속에서 엄청 커져왔기 때문에 그것들이 많이 겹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